극도의 폭력성과 선정성으로 국내 수입이 어려웠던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시계태엽 오렌지가 오늘 특별 상영회를 통해 일반에게 공개됐습니다. 리얼 판타스틱 영화제 행사 일환으로 이뤄진 오늘 상영회에는 350여 명에 달하는 영화 팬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리얼 판타스틱 영화제가 열리고 있는 서울 필름포럼에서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문제작 시계태엽 오렌지의 국내 첫 상영회가 열렸습니다.
네, 시계태엽 오렌지는 아시다시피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대표작 중에 하나면서 어쩌면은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악명이 높은 작품인데요. 왜냐하면은 이 영화의 내용 때문에 많은 나라에서 상영 금지가 됐고 우리나라에서도 최근까지 심의를 통과하지 못해서 공개될 수 없었던 영화입니다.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지난 71년작 시계태엽 오렌지는 광기와 오만 그리고 무책임이 주류를 이루고 있는 현대사회에 대한 감독 특유의 비꼼과 비판 정신이 살아있는 영화입니다. 발표 당시 영국에서도 내용의 문제성 때문에 20년 넘게 상영이 금지된 문제작입니다.
좀 센 영화니까 임신부와 노약자분들은 마음을 굳게 다지시고 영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이름을 듣고만 있었는데 실물을 보게 돼서요. 이런 작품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이런 좋은 기회 만나서 상영해서 보게 돼서 되게 반갑고 좋았어요.
저희가 영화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영화가 등급을 받았고 무삭제 상태로, 그러니까 감독이 의도했던 원본 그대로 DVD 출시가 되게 되었다, 이런 소식을 전해 듣고 그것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그동안 접할 수 없었던 화제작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었던 특별 상영회는 내일 오후 1시 30분에 마지막 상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YTN스타 김학렬입니다.